목 시보리 카라 다는 법, 합복하는 법 한번 할 건데요. 여기가 이제 야구 점퍼다 보니까 차이나로 시보리를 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게 이제 시보리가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각으로 시보리가 왔을 때는 반을 접어서 얘를 동그라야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야 예쁠 거라는 생각을 좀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동그라면 나중에 다 합복한 다음에 설명 한번 할게요. 너무 동그라면 약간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이렇게 삼각이 되게 일자로 잘라주는 게 별 차이가 없지만 요거는 좀 동그랗잖아요. 얘는 거의 일자죠. 일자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고요. 실옷이 목선 그리고 어깨선, 목 중심선을 표시를 해갖고 다시면 되잖아요. 요거를 겉감에, 안감과 겉감이 있는데 겉감에 달지 마시고 안감에 달아주세요. 이게 이제는 겉감이잖아요. 이게 겉감과 안감 두 개를 이렇게 합복을 해야 하는데 겉감에 달지 마시고 안감에 요거 시보리를 밑에다 놓으세요. 자, 미싱 밑에다 시보리를 놓으시고 안감 여기가 목구리 카라를 달 부분에 이 부분에 이제 여기가 이제 표시가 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앞에 야구점퍼 앞에 띄는 법 요 정도 1인치 정도 떨어졌죠. 자, 재단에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서 나오면 여기 부분을 이 끝부분에 맞춰서 자, 표시분, 요 실효시분을 밑에다 이렇게 놓으세요. 그리고 자, 잘 안 보일까요? 이 부분을 밑에다 이렇게 놔고요. 앞판 이 정도는 요 정도 아주 작게 요 정도는 당기지 말고 이세를 많이 주지 마세요. 그다음 이세를 요거를 너무 많이 당기면 여기 길이가 여기가 중심인데 여기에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당겨야 되기 때문에 당겼다 놓으면 이렇게 쭈그라잖아요. 그러니까 앞 부분만 살짝 당기지 말고 이렇게 놓으시고요. 1인치 정도 그냥 올라오세요. 그리고 중심을 이렇게 맞춰서 당겨주시면 되죠. 중심을 맞추고, 그리고 이 부분도 앞에 1인치 정도는 안 당길 거니까 요 정도를 놓으시고 나머지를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서 다세요. 밑단 시보리 달 때도 앞판은 한 1, 2인치 정도는 이세를 안 들어가는 게 좋아요. 밑단 달 때도 마찬가지예요. 밑단 시보리 달 때도 카라 시보리 달 때도 이렇게 1인치 정도 넉넉히 시접을 여유를 주시고 여기 와서도 여기 표시분, 집안에서 표시된 이 부분까지 이렇게 달아주세요. 이 치료시까지는 정확히 하셔야 되겠죠. 그래야 양쪽에 떨어지는 간격이 이게 똑같아야 옷을 만든 후에도 여기 앞에가 찐빠나지 않고 딱 맞을 수 있어요. 이렇게 단 거죠. 그럼 여기가 이렇게 스무스하게 되고 이 부분은 1인치 정도, 요 정도는 이렇게 많이 당기지 마세요. 뒷판 부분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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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죠. 근데 이 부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여기가 앞판이 쭈그라면 보기가 싫어요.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겉감을 놓으세요. 겉감을 또 밑에 놓는 거예요. 안감을 위에 올려요. 이렇게 합복을 하려고 이쪽에다가 카라를 단 거예요. 우라에. 왜냐면 안감, 밑가시, 안단, 밑단 쪽에 안단, 그리고 앞판 쪽에 안단은 심지가 붙어져서 빳빳하고 겉감은 심지가 없기 때문에 항상 빳빳한 쪽으로 위에 올려놓고 작업을 하시면 옷이 예뻐요. 그리고 작업하기가 편하죠. 여기는 고정이 딱딱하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맞춰서 합봉하는 거죠. 합봉도 여기 맞춰서 에리구리까지 이렇게 한 번에 반대쪽 앞판까지 한 번에 갈 거예요. 자, 천천히 한 장만 천천히 해보시면 감이 딱 잡힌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스피드를 내서 하시면 되겠죠. 지금 야구점퍼 목 시보리 다는 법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목 부리까지 시접은 항상 뒷판 쪽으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목 부리도 시접에 맞춰서 자, 여기도 끝에까지 이렇게 딱 맞는 게 중요하겠죠. 맞춰서 깎아주세요. 반대쪽 앞판까지.
자, 목구리 합봉하는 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밑단은 합봉을 안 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자, 뒤집을 때도 자, 요 밑단부터 뒤집은다 하시면 뒤집는 법이에요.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끝 시접을. 그래갖고 이렇게 밀어보세요. 그러면 시접이 각이, 밑단 각이 이렇게 딱 나오죠. 뒤집을 때도 자, 위에 목구 이렇게 얇은 원단은 여기 시접을 자르지 않아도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딱 접어주시면, 우글우글 하면은 끝이 잘 안 나오겠지만 이렇게 각이 아주 각이 딱 쓴 게 보이죠. 이렇게 손을 넣어서 반대쪽도 이거 후다 이런 거 뒤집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얇은 원단은 이렇게 손으로 접으세요. 접고 이렇게 송곳으로 빼고 이러지 않아도 이렇게 접어서 빼면 끝이 이렇게 예쁘게 끝이 딱 나와요. 사각을. 자, 그러면 목걸이 합봉 여기 앞에도 딱 맞춰서 박았기 때문에 요 찐빠 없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겉감 쪽에서 볼 때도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다 이런 생각이 들죠. 여기서 이제 원하는 대로 여기 얕은 가사리, 노루발 가사리, 가사리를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온 거죠. 자, 요거는 목걸이, 야구점퍼 목걸이 합봉하는 법이었고요. 요 시보리 다는 법, 달 때 안감 쪽에 시보리를 단다는 그런 팁이었어요. 안감 쪽에 달아서 한 번에 합봉하시고요. 시보리를 밑으로 가게 놓고 이렇게 작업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훨씬 예쁜 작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